가장 먼저 찾아갈 곳은 국방부가 있는 6호선 삼각지역이었습니다. 현직 미국의 CIA 국장이 한반도 비핵화의 최대 걸림돌은 김정은이라면서 김정은 축출을 시사하는 발언을 해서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네, 자세한 이야기는 이현종 문화일보 논설위원, 서정욱 변호사, 그리고 김성진 외교안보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마이크 폼페이오 CIA 국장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들어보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So from the administration's perspective, the most important thing we can do is separate those two, right? Separate capacity and someone who might well have intent.
네, 핵개발 능력과 핵개발 의도가 있는 인물을 분리해서 떼어놓아야 한다라는 말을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입니까?
그러니까 결국 이제 핵 개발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현재 북한에서 핵을 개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기술적, 인적 능력을 이야기를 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개발 의도가 있는 인물이라고 하는 바로 이제 우리가 김정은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즉, 핵 개발의 어떤 기술과는 달리 이 핵 개발을 계속 추진하고 있는 인물에 대해서는 뭔가 축출을 하겠다, 추방을 하겠다, 뭐 이런 뜻으로 이제 해석이 되는데, 지금 마이클 폼페오 CIA 국장이 한 이야기는 결국은 김정은에 대한 제거를 시사하는 것이 아니냐는 그런 해석이 가능합니다.
네. 네.
이제 그래서 사실은 이제 어떤 CIA 국장이 사실은 이제 이렇게 국가의 이제 원수를 예를 들어서 제거를 하겠다는 것은 뭐 상당히 중요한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최근에 이제 미국의 기류 자체가 북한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강경한 기류로 가지 않습니까?
네.
그렇지만 이제 북한 체제에 대해서는 뭐 어떤 전복을 시도하지 않겠다, 뭐 이런 이제 대외적으로는 이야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참수작전이라든지 뭐 제거작전이나 이런 것들을 기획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어떤 뜻으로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김정은이 제거된다는 거는 북한 정권의 붕괴를 좀 의미하는 것 같긴 한데, 말씀하셨지만 그 5월 달에 미국이 분명히 우리가 김정은 정권을 교체하는 게 목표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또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회담을 했을 때도 그 내용을 확인을 했었는데, 이건 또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됩니까?
지금 여기 말씀하신 것처럼 좀 트럼프 행정부의 북한 대표는 좀 명확합니다. 최대 압박과 최대 관여를 하겠다는 건데 대화를 안 하겠다는 건 아니겠지만 지금 현 국면에서는 북한이 전향적인 조치가 나오지 않는다면 최대한 압박을 가할 수밖에 없다. 모든 제재 수단을 동원을 하겠다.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지금은 금융 제재를 비롯해가지고 독자 제재 지금 세컨 보이콧까지 검토를 하고 있는 거고요. 거기다가 지금 미국 여행 금지령까지 하는 이유가 자국민 보호 차원도 있겠지만 외화벌이 수단으로 우리 달러가 북한에 들어간 걸 원천적으로 막겠다. 그런 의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화는 북한의 전향적인 태도를 전제로 한 것이지 대화와 그 제재를 동시에 가져가겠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저는 이게 지금 국면은요, 어설픈 대화, 뭔가 이게 햇볕이든 달빛이든 유화 정책보다는 뭔가 이게 강력한 대북 제재를 통해서 제가 보기에 그 완전한 검증 가능한 핵 폐기냐, 아니면 이게 regime change까지 김정은, 저는 이게 그 고민 정말 해야 될 이런 단계고요.
네. 네.
저는 이게 CIA 국장 말이 물론 이게 현실 가능성 변론을 하더라도 상당히 그 일리 있는 저는 지적을 봅니다.
네. 네.
근데 폼페이오 국장의 개인에 대해 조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야지만 이 발언이 얼마나 무게가 있는지 이제 이야기 나오니까요.
네.
사실 폼페이오 국장 같은 경우는 하원 의원 출신입니다.
네.
웨스트포인트 이제 육사를 졸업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트럼프 내각에서 이제 기용이 됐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가장 좋아하는 참모 중에 한 명입니다.
네.
그러니까 매일 그 CIA 본부가 있는 버지니아 랭글리에서 이 아침에 백악관으로 이 보고를 하러 갑니다. 매일 보고를 합니다. 그러니까 즉 매일 보고를 할 때 지난번에 폼페이오 국장이 그런 이야기를 했죠. 트럼프가 매일 아침 나에게 북한 문제를 가장 먼저 묻는다.
네네.
자, 오늘 북한에서 무슨 일이 있었느냐를 자기한테 가장 먼저 묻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트럼프의 관심이 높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또 이 특히 폼페이오 같은 경우는 그 참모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매파로서 통합니다. 즉 북한 문제에 있어서 가장 강력한 어떤 이 입장을 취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면서 본다면 단순히 폼페이오 국장 이야기가 본인 개인의 판단이라기보다는 매일 아침 보는 트럼프의 생각도 상당히 반영하고 있지 않는가라는 걸 추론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발언 자체를 그냥 일개 참모 이야기를 우리가 쉽게 넘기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까 이 폼페이오 국장이 얘기도 했지만 뒷부분에 정권 교체냐를 추구하는 것이냐라는 기자의 질문에 그 선을 긋긴 했지만 또 다른 얘기했던 부분이 만약 김정은을 제거하고 않으면 이게 미국이 전적으로 도움되는 일은 아니다 얘기하면서 제3의 문을 열었을 때 그 뒤에 무엇이 있는지 알 수가 없다.
네, 예.
그 부분이 우려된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참수작전을 통해서 김정은 제거라든가 쿠데타를 통해서 어떤 정권 교체는 가능한데 그 다음 상황, 아니 그런 북한 급변 사태 이후에 북한을 어떻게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미국도 아직까지 다음 계획이 수립이 안 돼 있다. 그 부분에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것까지 전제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지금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마이크 폼페이오 국장이 지금 한국 뉴스에 갑자기 등장한 사람이 아니라 사실은 영국에서 탈북했던 태영호 전 공사의 망명 과정에도 관여를 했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태영호 국장의 그 망명이 가능했었고 앞서 하신 것처럼 내부의 어떤 그런 쿠데타라든가 그런 부분에도 모든 조금씩 관여를 했던 인물이거든요.
네.
그래서 앞서 하신 것처럼 미국에서 대표적인 매파이고 그리고 체제 전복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다급을 할 수 있는 옵션은 분명히 갖춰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이 선택지를 트럼프 대통령이 선택할지는 별개의 문제라는 것이죠.
네.
그쪽에 저도 지금 이게 아마 이게 매파라고 하는데요. 항상 아까도 말했지만 이게 그 대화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남북 대화도 필요하지만 저는 이게 대화는 그 자체가 이게 목적이 되면 안 돼요. 대화는 이게 수단이 돼야지 뭔가 이게 정권 홍보용이나 업적용으로 대화를 위한 대화. 이거는 이게 자제돼야 된다. 지금 이게 아까도 말했지만 뭔가 이게 그 어떤 유화 정책보다는 강력한 대북 봉쇄를 통해서 핵 문제를 해결하는 완전 검증 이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네.
네.
자, 어제 저희 채널A가 단독으로 보도한 내용인데요. 그 송영무 신임 국방부 장관도 이 선제 공격 위주의 작전 계획을 검토하고 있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수세적이고 방어적으로만 되어 있는 군 구조를 공세적이고 적극적 구조로 다 바꿔나가서 국군에게는 승리할 수 있다는 승전의식을 갖게끔.
네, 저 송영무 국방장관, 저 때는 지금 인사청문회에서 한 발언인데 어제 저희 채널A가 단독으로 보도드렸던 내용을 보면 최근에 작전계획 변경까지를 검토하는 그런 방안을 얘기를 했거든요.
네. 네.
어떤 내용입니까?
네, 지금 저 작계를 좀 설명해야 되는데, 지금 저희가 전시작전 계획이 있습니다.
네.
현재는 국지도발은 저희 군이 주도를 하지만 전시작전 계획 같은 경우는 한미가 공동으로 수립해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나오시는 거는 부분은 기존에 있던 작계 5027입니다.
네.
그러니까 기존에 북한이 공격을 해오면 1차 저지선, 2차 저지선에서 방어를 하다가 미군의 증원군이 도착을 하면 동시에 북으로 진격하는 그런 시나리오를 갖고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2년 전에 작계 5017을 해서 좀 개념이 바뀌었습니다.
네.
바뀌면서 북한이 공격하면 우리는 바로 방어와 동시에 공격을 합니다. 미군을 증원을 기다리지 않고 바로 진격해 들어가는 것이고요. 이 과정이 미군이 지금 그 규모를 신속 기동 부대로 바꾸면서 미군이 증원 시간이 단축됐다는 점이 반영이 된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가 북한의 핵과 미사일이 들어가면서 작계 5027에도 선제 타격 개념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북한 핵과 미사일 도발 징후만 보이면 선제 포착을 해서 먼저 타격을 하고 그리고 참수작전 비롯해서 지휘부 제거하겠다라는 얘기가 들어와 있는데 이 작계 5017보다 더 공세적으로 작전 개념을 우리가 주도적으로 바꾸고 있다. 이게 바로 송영무 장관의 지금 복안입니다.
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지금 여러 가지 군 지휘부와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주로 주요 내용을 보면 전장, 어차피 저희가 선제 타격을 하더라도 북한의 핵시설과 WMD, 대량 살상무기, 그리고 적 지휘부 제거를 하더라도 전면적 휴전선 인근에서는 기존의 재래식 무기들 간의 교전이 벌어질 수밖에 없고요. 그렇다면 전장은 계속 지상군의 대치 상태가 될 수밖에 없는데 그 경우에 우리의 피해가 커질 수가 있다.
네.
그래서 새로운 작전 개념은 시간과 장소, 시간 최대한 줄여서 속전속결로 끝내고 그 전장을 휴전선 인근이 아니라 북후방 지역으로 만들어야 된다.
네.
개념이기 때문에 교전이 발생하면 지상으로 병력이 들어갈 생각하지 말고 해병대는 바다를 통해서 후방 지역을 들어가고 그리고 우리 육군 같은 경우도 휴전선 넘어갈 생각하지 말고 수송기라든가 여러 가지 항공 전력을 통해 가지고 후방으로 바로 들어가서 후방에 전장을 만들어라.
네.
그래서 속전속결로 끝나고 미군 증원이 됐을 때 최단 시간에 전쟁을 끝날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수립하고 거기에 맞게 전력을 증강해라 하는 그런 지시를 한 겁니다.
네.
네. 근데 사실 북한 입장에서는 이 작계, 어떻게 보면 자기를 공격하는 그런 계획이기 때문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자꾸 대화도, 물론 제재도 강조하지만 대화를 강조하고 있는 상황에서 송영무 장관이 이런 선제적인 공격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한 발언의 배경은 뭘까요?
일단 지금 이제 북한에 대한 이제 강원 양면 전략으로 저는 봅니다. 일단 지금 뭐 통일부와 적십자사 중심으로 해서는 일단 대화의 물꼬를 트지만 또 한편으로서는 사실 국방부 중심으로 해서 북한에 대한 좀 더 강력한 대응 조치들 이런 것도 사실 마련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냥 지금 아까도 설명해 주셨지만은 지금 북한이 왜 ICBM의 개발에 상당히 집중하는가 하면 결국 이 증원 변경입니다. 즉 미군 부대를 겨냥하고 있거든요. 괌이나 지금 뭐 하와이라든지 그다음에 일본이라든지 증원군이 올 수 있는 것들을 차단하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해야 될 때만이 사실 승리할 수가 있다는 것인데 그래서 우리가 사드 배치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또 사드 배치를 통해서 증원 변경, 즉 미군 부대가 이제 다치는 것을 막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사드 배치 문제가 나왔는데 일단 송영무 장관이 지금 좀 더 적극적인 걸 한다는 것은 지난번 한민구 장관 시절에 우리가 참수부대를 창설을 한다고 그랬죠. 이게 뭐냐면 결국은 제일 먼저 뭔가 북한에서 이제 상황이 발생할 조짐을 보였을 때 미리 들어가서 김정은의 어떤 걸 제거를 한다든지 그걸 우리가 먼저 만들겠다는 것이고 그 부대를 우리가 지금 창설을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면서 본다면 사실은 이게 교전이 벌어지면 굉장히 사실 서울이라든지 이렇게 피해가 극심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 피해들을 최소화하는 방법은 결국 처음에 조짐이 있을 때 적극적으로 공격하는 방법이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좀 더 공세적인 전략을 짜야 된다. 이게 아마 이제 우리 군내에 상당히 공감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게 아주 작전 변경을 바람직하다 보는데요.
네.
옛날 말에 이게 손자병법 이런 말이 있어요. 선적제인.
네.
그래서 이게 먼저 해야지 이긴다.
네.
이런 뜻이고요. 요즘 이게 국제법적으로도 예방적 자위권도 있습니다.
네.
이 말이 이게 핵공격이 임박했을 때 그렇게 기다리면 몇 초만에 늦는 거 아니에요.
네.
이럴 때 이게 바로 공격을 해도 예방적 자위권도 일정한 요건의 합법이기 때문에 저는 이게 이런 작전 변화가 상당히 바람직하고 이게 국제 규범에도 맞다 이래 봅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지금 북한에서 남한을 공격할 조짐이 뚜렷해질 경우에 북한에서 교전을 벌이거나 전투를 하겠다 이런 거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근데 아직 전시작전권이 우리한테 넘어오지 않은 상황에서 이거를 우리 국방부가 검토한다고 과연 이거를 실현시킬 수 있겠느냐, 미군하고도 협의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지금 또 전시 작전권은 미군이 갖고 있지만 작전 계획은 한미가 공동으로 좀 수립을 하고 실행을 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교전 여부도 사실상 트럼프 대통령이 작전을 갖고 있지만 우리 군 통수권자인 우리 대통령한테도 동의를 얻어야 되는 부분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하겠다 선제 타격을 한다거나 하는 구조는 분명히 아닙니다.
네.
대신에 분명한 것은 문재인 정부 들어서 전시 작전권을 조기에 가져오겠다라는 목표를 갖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이런 공세적인 작전 계획을 우리가 가져왔을 때 그에 맞춰서 우리가 어떤 자산이라든가 우리 군 구조가 거기 맞춰서 세팅이 돼 있어야지 적용 가능하다는 게 지금 송영무 장관의 생각이고요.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후보 시절부터 안보 가외 교섭을 했었기 때문에 지금 문재인 대통령께서 얘기하고 있는 해병대라든가 해군, 공군력 증강, 그리고 재래식 무기, 그러니까 북한의 핵과 미사일에 대한 역비대칭 전력을 통한 그런 압박과 억제 전략이라는 거는 지금 송영무 장관의 생각과 상당히 일맥상통한다.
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아마 작전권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이 정보력입니다. 그러니까 북한군의 움직임을 우리가 포착하는 정보력인데 사실 이거 거의 미군 자산에 의존하고 있거든요. 조기 경보기라든지 군사 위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포착하는 것인데, 만약에 작전권이 넘어오게 되면 그걸 우리가 스스로 마련해야 됩니다. 즉 우리 자산이 있어야 되지만이 우리가 스스로 작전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사실은 그 우리가 군사위성을 독자적으로 갖는다든지 조기 경보기를 우리가 좀 확대한다 이런 문제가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가고 또 기간도 좀 걸리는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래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정권 임기 내에 작전권을 원래 가져오겠다라고 이제 공약을 했다가 이걸 조금 조속한 시일 내로 말을 바꿨습니다.
네.
근데 그게 뭐냐면 조금의 현실성을 저는 둔 거라고 보거든요. 우리 현실적으로 지금 5년 내에 사실 작전권 가져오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아마 그래서 거기에 조금의 어떤 유도를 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문재인 정부 이산가족 상봉 제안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대화 제안을 했는데 그 첫 번째 관문이 바로 남북 군사회담을 열자는 그 제안이었는데요. 어제까지가 마지막 시한이었거든요. 우리 국방부의 이야기를 들어보실까요?
북측은 현재까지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으며 이에 따라 오늘 회담이 열리는 것은 사실상 어려워졌습니다. 국방부는 북측이 조속히 우리의 제안에 호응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촉구한다라고 얘기하면서 27일까지 기다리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이 대화도 좀 먹힐 때 제안을 해야 뭔가 이렇게 좀 성사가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전혀 성사가 되지 않고 있는데 계속 저렇게 대화 제의를 하는 이유는 어떤 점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
지금 저 한미 정상회담 당시에 문재인 대통령이 우리 한반도 주도권을 쥐기 위해서 문전석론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주도권을 쥐어야 된다 이걸 하면서 대화를 얘기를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과 이 부분 상당히 좀 이견이 있었는데 조율 한 부분이 그겁니다. 대화를 하더라도 비핵화 부분은 확실한 전제 조건이 필요하지만 비핵화에 위한 대화가 아니라 지금 이산가족 상봉이라든가 그리고 한반도 군사분계선에서 긴장 완화 같은 좀 본질과 좀 벗어난 사이드적인 부분에서는 먼저 우리가 대화를 주도적으로 해보겠다. 이 부분은 트럼프 대통령도 양해를 해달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흔히 투트랙 전략을 얘기를 하는데 비핵화 부분을 본질인 비핵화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인권이라든가 아니면 저희 이산가족 상봉 그리고 긴장 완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주도적으로 해보겠다는 부분인데 이 부분 자체도 지금 어차피 북한 입장에서는 본인이 원하는 건 북한과의 직접 담판이지 지금 부수적인 이런 경제 협력이라든가 아니면 이산가족 상봉에 지금 당장 응할 생각은 없다는 걸 또 분명히 보여준 단면이라 보여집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이제 우리가 남북 회담을 제안하기 발표하기 하루 전에 뭐 미국에 연락을 했다. 혹은 뭐 트럼프 그 행정부 관계자가 우리가 이 남북 회담 제안 사실을 너무 뒤늦게 알았다라는 지금 발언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보통 이제 한미 관계를 고려해 봤을 때 이 정도 되는 그 회담 제안은 언제쯤 이렇게 미국 측에 통보하는 게 관례인가요?
그러니까 항상 이 우리가 남북회담을 미국 측에 이제 알리는 문제 때문에 그동안 사실 여러 가지 좀 갈등이 있었습니다. 옛날 2000년 남북 정상회담 같은 경우에 그때 정상회담 성사를 미국에다 20분 전에 통보를 해줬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때는 굉장히 미국 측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아주 불쾌감을 표현한
20분이요? 네.
네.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독자적으로 가져가려는 측면과 또 미국과 상의해 본데 물론 이제 포괄적인 것들은 이제 아무래도 남북 정상회담이나 북미 우리나라 미국과의 회담이라든지 그다음에 육자회담 수석대표 회담이라든지 뭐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전달하죠. 문제는 언제 가질 것이냐, 이것에 대해서 사실 언제 통보하느냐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 같은 경우는 조금 미국 측에서 불쾌감을 했던 게 저는 이제 군사회담이라고 보였습니다.
네.
아까 김성진 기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여러 가지 뭐 적시자회담이나 이런 것들은 뭐 남북 관계 어떤 얘기하지만 군사회담은 좀 다른 측면이거든요.
네.
군사회담 우리가 주도적으로 가져가겠다는 것은 이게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북한에 대한 지금 뭐 대북 방송이라든지 이런 걸 차단하겠다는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사실은 미국과의 사전조율이 좀 필요한 것이죠. 근데 미국 측 입장에 봤을 때는 지금 이건 아닌데라고 좀 갸우뚱할 수 있는 측면이 있거든요. 군사회담을 만약에 독자적으로 가지면 북한의 여러 가지 공세에 대해서 한미 간에 그동안 이야기했던 것 자체가 상당히 흐트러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마 미국 측에서도 이번에 군사회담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시큰둥하게 반응했던 이유도 너무 또 이것 자체를 좀 그 시간이 임박해서 알려줬다는 측면, 그리고 군사회담까지는 아직 아니다라는 그런 어떤 불쾌감, 이런 것들이 좀 포괄적으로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이 부분 관련해서 외교부 설명은 좀 다른 게 지금 충분히 미국과 얘기를 했다라고 얘기를 계속 주장을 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이 부분이 G20 독일에서 분명히 선언을 했을 때 트럼프 대통령과 당국자 성명을 했고 그리고 지난 14일에 싱가포르에서 육자회담 수석 대표도 만났을 때 조셉 류 대표한테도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대통령이 제안을 했으니까 조만간에 우리가 회담 제의를 할 것이다. 라는 정도는 언제는 줬다. 설명을 했다. 그리고 그쪽도 충분히 이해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때도 구체적인 날짜까지 못 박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구체적인 회담 날짜는 우리 발표 하루 전에 얘기했던 걸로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 북한을 어떻게 하면 협상 테이블로 끌어낼지에 대해서도 지금 한미 간에 약간 이렇게 좀 미세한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우리나라 그에서도 가장 뉴스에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는 사람이 탈북 여성 임지연 씨의 재입북을 두고 굉장히 말이 많거든요.
네.
이 자진 입북이냐 아니면은 납북된 것이냐.
아, 보이네요.
근데 어느 정도 좀 갈래가 잡혔습니까?
제가 보기에 제가 판단하기에는 저는 이게 자진입북이나 간첩은 아니라 봐요.
네. 네.
저는 이게 납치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이게 협박이나 회유 이게 있었다고 보고요.
네. 네.
왜냐하면 이게 간첩이라면 오랜 기간 동안 양성해서 내려와서 3년 동안 연애 활동하면서 과연 이게 어떤 정보를 수집했겠어요.
네.
저는 이게 그게 말이 안 된다 보고요. 최근에 북한에서 보면 김정은의 특별 지시로 뭔가 이게 탈북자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탈북자들을 이게 회유 협박해서 다시 북한 데려와서 뭔가 이게 탈북자를 막는 이런 선전 도구로 활용하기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저는 아마 그런 협박이나 회유로 넘어간 거지 순수한 간첩이나 자진 이게 납북은 아니라 봅니다.
네.
그런데 또 일각에서는 아예 처음부터 북한이 기획을 해서 남쪽으로, 그러니까 남한으로 내려보냈다가 다시 이제 그 북한으로 들어가는 그런 그림을 만들었다. 기획된 상품이다. 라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네, 일각에서는 뭐 보위부에서 좀 기획해서 만들었던 그런 뭐 간첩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같이 그 입북하고 난 다음에 저기 탈북한 다음에 하나원 동기생들 얘기 들어봐도 그렇고, 좀 그런 면에서는 좀 그런 간첩이라든가 그런 공작 훈련을 받은 것 같지는 않다는 게 좀 증언이거든요.
네.
그러면 좀 허술한 면이 좀 있고, 뭐 개인적으로 성격이 활달하고 활발해서 친화력은 좋긴 하지만 그렇게 꼼꼼하게 어떤 공작을 하거나 그럴 교육을 받은 것 같지 않다는 증언이고, 또 여러 가지 지금 금전 거래라든가 봤을 때는 사실 특정하고 단정 짓기는 너무 섣부르다, 그런 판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저희가 이 섣불리 판단을 할 수가 없는 사안입니다. 지금 서울지방경찰청 보안수사대에서 내사에 들어가 있고 이 수사 결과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북한 소식 더 알아봐야 될 게 있는데 북한의 작년 경제 성장률이 17년 만에 최고치다라는 통계가 발표가 됐거든요.
네.
실제로 북한의 살림살이 좀 나아진 겁니까?
근데 사실 이게 조금 통계의 착시 효과가 있는데요.
네.
2015년도에 북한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을 했습니다.
네.
이제 그 기저 효과가 사실은 이제 작년에 나타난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한 3.3포인트 정도 이제 상승해서 조금 올라간 것이라고 보여지고, 특히 이제 북한의 최근에 움직임을 보면 이제 장마당 경제가 상당히 좀 활성화가 돼 있어요.
네. 네.
그리고 광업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조금의 성장세가 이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 가지 뭐 서비스업이나 이런 거는 여전히 뭐 상당히 마이너스 성장이 돼 있고, 그렇다 본다면 최근에 어떤 이 경제 성장률 상승은 일단 북한 내에 어떤 여러 가지 장마당이 좀 활성화되고 있다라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지금 유엔 차원에서의 북한 제재가 좀 구멍이 많이 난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또 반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네.
왜냐하면 이제 국경지대에서의 밀무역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일부 국가에서 제3자를 통한 북한과의 어떤 고가품 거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북한 경제에 좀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네.
최근에 그 싱가포르 같은 경우 싱가포르 업체에서 북한 내에 굉장히 명품들을 팔아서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됐지 않습니까? 그 마찬가지로 사실 북한에 대해 이제 제3, secondary 보이콧을 실시하고는 있긴 하지만 여러 가지 좀 구멍이 좀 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우리나라에서도 부동산 부자들이 그렇죠. 진짜 부자들이 많잖아요. 근데 지금 북한도 보니까 평양에 그렇게 비싼 아파트들이 많다고 하는데 이런 비싼 부동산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누굴까 싶기도 하고요.
네, 저희가 뭐 취재를 해본 결과 지금 이건 북한 중앙당 간부들이 대부분 소유주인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떤 경우냐 보면 또 해외 근무하는 외화벌이 일꾼들, 뭐 무역총사 마찬가지고요. 일단은 그 북한의 흔히 강남이라 할 수 있는 보통강이라든가 아니면 여명거리, 새로 신축한 여명거리 같은 경우에 고층 아파트들, 그래서 같은 경우 뭐 우리 돈으로 한 4억 정도 하는데 그걸 구매를 한 단 산 다음에 국내 거주하지 않고 해외를 나가면 비워둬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럴 때 임대를 주고 그런 하나 방식으로 부동산 임대 수익을 얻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건설하는 과정에서 보통 그 우리가 뭐 건설사가 동원되는 게 아니라 북한에서는 군부대가 동원이 됩니다. 또 여러 가지 인허가권과 군부대 동원을 할 수 있는 그런 도장을 찍어줄 수 있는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주로 사업자인데 주로 당 중앙 간부들이더라. 결국 북한의 상위 1%는 당에 있는 평양에 있는 상위 1%는 곧 당 중앙 간부들이고 이 사람들이 부의 세습이 이어지고 있다. 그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북한 관련 뉴스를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김성진 외교안보팀장과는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저희는 다음 역으로 출발하겠습니다.